하나님과 내가 너를 보냈다는 지식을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나는 곧 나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나를 보내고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고 하여라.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하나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며 이것이 바로 너희가 대대로 기억할 나의 이름이다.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셨다 말씀하셨다 하고 하나님께 내가 너희를 집에서 고난받는 너희를 애굽에서 기름을 지극히 보았으니
이집트에서 고난받는 너희를 내가 이끌어내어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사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올라가기로 작정하였다 하여라.
그러면 그들이 너희 말을 들을 것이다. 또 너는 내가 너희를 데리고 이집트에서 지금은 일하고 이 사람은 가나안이니 너희에게 나타났으니 너희가 광야로 싸울 때가 되었다. 이제 너희 하나님의 제사를 드리라. 내가
아멘.
아멘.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이제 네가 이집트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라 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고 했죠? 제가 감히, 제가 누구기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제가 누구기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한테 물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네가 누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너는 이 일을 할 수 있다. 너는 내가 함께하는 자다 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모세를 부르신 게 바로 지난주에 살펴봤던 말씀입니다. 함께 해주시겠다 말씀하신 하나님에게 모세가 이제는 다른 질문을 합니다. 제가 누굽니까? 라는 게 첫 번째 질문이었다면 두 번째 질문을 하는 거죠. 13절입니다. 13절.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그 이름이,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서 하나님이 당신들을 구원하실 겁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라고 하면 도대체 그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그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라고 물으면 저는 그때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인 거죠. 그러니까 곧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은 제 이름이 제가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거고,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 거죠. 하나님이 누구시기에 하나님이 저와 함께하면 이 놀라운 일들을 해낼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14절에 대답을 하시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나는 곧 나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나라고 하는 분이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라고 하여라. 하나님이 <clears throat> 자기 이름을 뭐라고 하십니까?
나.
나는 곧 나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아니, 그게 뭔 소리지? 하나님, 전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는데 하나님은 나는 곧 나야. 나는 그냥 나야 라고 대답하시는 거죠. 여기 기역으로 각주가 되어 있죠. 나는 곧 나다가 기역 각주로 이렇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70인역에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혹은 히브리어로 뭐예요? 나는 되고자 하는 대로 될 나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이시다 라는 거죠. 스스로 있는 자이시다. 스스로 있는 자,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고 하나님 대답하신 거죠. 여러분, 이름은 누가 지어줍니까? 여러분들 이름 누가 지어줬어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지어주셨겠죠. 물론 이제 뭐 철학관 가셔가지고 <laughs> 받아온 이름도 있지만 결국 그 이름을 부여한 사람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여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존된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의존적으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 의해서 태어난 존재다라는 거죠. 그렇죠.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에게 이름을 부여한 자가 있다는 말이죠. 제가 발명가라서 어떤 물건을 발명을 합니다. 만들어냈어요. 이 세상에 없던 물건을 만들어냈어요. 그럼 이 만들어낸 물건에 이름을 붙이는 사람은 누굽니까? 발명가가 이 사람의 이름, 이 물건의 이름을 만들어내서 딱 붙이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태초부터 스스로 존재했던 분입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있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름을 다른 누군가가 붙여준 이름이 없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은 이름을 대답해 준 게 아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대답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clears throat> 스스로 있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온 우주의 근원이 되시는 분인 겁니다. 온 우주의 근원. 세상 만물의 근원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만드신 겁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없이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스스로 있는 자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존재케 하는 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존재케 하는 자가 바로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현대 과학이 만들어낸, 아니 발견해낸 이 세상의 시작이 뭡니까? 여러분 혹시 아세요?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됐다고 과학자들이 말하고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죠? 빅뱅 이론이죠. 빅뱅 이론. 그죠? 빅뱅. 빅뱅을 통해 가지고 이 우주가 시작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clears throat> 빅뱅 이론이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이 믿는 이 세상의 시작이라고 알게 되었냐면은, 천문학자들이 별을 관측하니까 별과 별 사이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가 점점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관측을 통해서 밝혀낸 겁니다. 우주가 점점 팽창하고 있다는 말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진다는 말이죠. 그럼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면 무슨 얘기예요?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면 작아진다는 얘기죠. 시간을 거꾸로. 작아지고 작아지고 그럼 계속 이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면 결국엔 뭐예요? 작은, 작은 점에서 시작됐다라는 거죠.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해서 그걸 시간을 역으로 돌리면은 한 점에서 시작됐고 이게 팡 폭발하면서 지금처럼 팽창되어서 우주가 시작되고 만들어졌다라는 게 이게 빅뱅 이론입니다. 처음에 과학자들이 이 빅뱅 이론이 이 세상에 나왔을 때 처음에 과학자들은 다 그 말을 무시하고 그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우주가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영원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그냥 영원한 것이 이 우주야 라고 과학자들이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과학자, 어떤 과학자가 르메트르라고 하는 과학자가 처음으로 우주는 팽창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빅뱅 이론의 토대가 되는 이론을 발표를 한 거예요. 과학자들이 그걸 다 안 받아들였어요. 왜요? 왜 안 받아들였을까요? 그 이론을 받아들이면 무슨 말이 되냐면은 우주의 시작이 있다라는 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우주의 시작이 있다라는 말은 이건 성경에 있는 말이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라고 말씀, 우주의 시작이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이 이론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겁니다. 아, 우주는 영원한 거야. 시작이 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시작은 없어. 라고 해서 이 이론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죠. 처음에. 지금은 다 받아들이지만.
그런데 또 이 이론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르메트르라고 하는 최초로 이 빅뱅 이론의 토대가 되는 이론을 발표한 사람이 천주교 신부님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주교 신부이자 과학자였던 르메트르가 이 이론을 발표하니까 과학자들이 더 안 믿은 거죠. 아, 이 사람이 천주교 신부니까 성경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런 허무맹랑한 이론을 발표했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우주의 시작이 있다라는 말은 곧 어떤 질문으로 이어지냐면 이 우주가 왜 시작을 했는지, 누가 시작하게 되었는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우주가 시작되었는가라는 질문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론을 받아들이기가 참 당시에는 힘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빅뱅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증명해주는, 이 우주가 시작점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것이 바로 이 빅뱅 이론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과학이 말하는 빅뱅 이론을 아, 그거는 우리 기독교 믿음하고 다른 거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 빅뱅 이론이 성경이 말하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뒷받침해주는 그런 이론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에 이 빅뱅 이론이 시작돼서 나왔을 때 아인슈타인은 이거는 혐오스러운 이론이다 라고 했대요. 왜냐면은 이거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그런 증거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게 맞다라고 했지만 처음에는 이 말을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었다고 합니다. 과학적으로는 빅뱅이 일어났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빅뱅이 왜 일어났는지, 어떻게 시작됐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설명해 줄 수 있죠. 그 빅뱅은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다라고 우리가 설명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였고 이 우주가 시작되기 전부터 존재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빅뱅을 일으켰다. 하나님이 만물의 근원이 되신다라고 대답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통용되는 과학으로 설명하자면 하나님이 빅뱅을 일으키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을 성경의 언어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자신을 소개했을 때 이 말은 곧 뭐다? 이 만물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이 만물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이름인 거죠.
15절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여호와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 니은 각주 보실까요? 니은 각주. 여호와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는 14절에 나는 무엇 무엇이다와 발음이 비슷하고 뜻에 있어서도 서로 관련이 있음이라고 이렇게 써있죠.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호칭이죠, 호칭. 하나님은 신, 신. 그 하나님. 말뜻도 한 분이시다라는 뜻의 하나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건 선생님, 선생님, 목사님, 목사님 부르는 것 같은 그 호칭이지. 하나님의 본 이름은 뭐예요? 스스로 있는 자. 그 하나님의 본 이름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빌려주신 본 이름이고 그게 바로 여호와라는 그 이름이 파생된 게 바로 거기서 나온 이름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은 뭡니까, 여러분? 여호와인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인 거예요. 근데 좀 설명하려면 복잡하지만 이 여호와라는 이름도 정확한 게 아니에요. 정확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십계명의 제3계명이 뭡니까? 십계명의 제3계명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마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을 적을 때 여호와라는, 지금 여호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적을 때 한글로 따지면은 자음만 표기했어요. 자음만. 모음을 표기 안 하고. 자음만 써 있으면 발음을 못 하잖아요. 그 단어를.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발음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훗날에 주라고 하는 아도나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여호와라는 그 자음, 아까 말했던 그 자음이 이게 섞어져 가지고 여호와라는 단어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정확하게 어떻게 발음하는지 우리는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 이 아도나이라고 하는 주라는 단어하고 섞어가지고 여호와라고 우리가 오늘날 이렇게 다들 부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호칭이다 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시길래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모세가 할 수 있는 대답은 뭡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다. 그 말은 즉 이 세상을 만드시고 만물의 근원이 되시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분이 바로 여러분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라는 게 바로 모세가 할 수 있는 대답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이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걸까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인데 뭐가 아쉬워서 이 세상까지 내려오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걸까요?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 그 특별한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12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분명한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12절 하나님이 대답하셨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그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징표가 될 것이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낸 다음에 뭘 하게 하겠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이유는 뭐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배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예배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마땅히 받아야 하는 영광과 찬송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를 만드셨고 또한 우리를 죄에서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마땅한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제가 명절 이야기로 한번 예를 드려보겠습니다. 명절 이야기로. 명절이 되면 서울에 사는 자식이 부모님한테 전화를 하죠. 아버지, 요번에 명절에 무슨 요일날 내려갈까요? 월요일날 내려올까요? 화요일날 내려갈까요? 그러면은 부모님 뭐라 그럽니까? 야, 차 막힌다, 오지 마라. 니 오면은 음식도 준비해야 되고 오지 마라, 오지 마라. <laughs> 그냥 가족들이랑 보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부모님은. 그러면은 자식이 효자라면은 어떻게 합니까? 예, 부모님 말씀 순종하겠습니다. 요번 설날에는 안 내려가겠습니다. 이게 효자입니까? 아니면은 <laughs> 아니, 에이, 그래도 내려가야죠 하면서 내려가는 게 효자입니까? 내려가는 게 효자죠. 내려가는 게 효자입니다. 그래서 오지 말라고 극구 말리는 부모님을 뒤로 하고 이제 내려가가지고 부모님한테 큰 절도 올리고 손주의 재롱도 보여줍니다. 이게 왜 어떤 거죠? 부모님이 키워주신 그 사랑에 보답하는 거죠. 보답하는 거죠. 이게 마땅히 받아야 될 부모를 향한 예배인 거죠. 이게 명절날 내려와서 부모님께 큰절하고 손주의 재롱을 보여드리는 건 부모를 향한 예배인 거예요. 부모의 사랑에 감사하고 부모가 마땅히 받아야 할 대우를 받게 하는 겁니다.
이게 부모에게 하는 효도이고 부모를 향한 예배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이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그러니까 마땅한 거다. 당연히 그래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부모님 말씀대로 제가 안 올라가겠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 마땅히 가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럼 예배를 할까요? 안 할까요? 세상 사람들도 예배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예배해요. 근데 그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엉뚱한 것을 예배한다는 거죠. 보통 사람들은 무엇을 예배하느냐면 돈을 예배하거나 권력을 예배하거나 아니면 사람을 예배합니다. 돈에 인생을 쏟고 권력에 인생을 쏟고 사랑에 목숨을 겁니다. 여러분, 돈을 예배하는 사람은 평생, 평생 만족하지 못하다가 죽을 겁니다. 왜냐하면 돈이라는 거는 10억을 가지면 100억 가진 사람이 보이고 100억을 가지면 1000억 가진 사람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은 가지고 있으면 만족할 것 같은데 가지고 있어도 목마르고 배고파요. 내 옆에 있는 나보다 10,000원 더 있는 사람이 부럽고 배 아픕니다. 그래서 돈을 예배하는 사람은 마셔도 마셔도 목마른 물을 먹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돈을 예배하면 갈증만 느끼다가 죽을 겁니다. 권력을 예배하는 사람은 두려움 속에 살다가 죽을 겁니다. 권력은 언제나 견제를 받습니다. 권력은 언제나 견제를 받고 아무도 그 권세를, 그 권력을 영원히 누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언젠가 그 권세, 그 권력에서 내려와야 되죠. 그리고 권력은 필연적으로 부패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권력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력을 예배하는 사람은 그 권력을 가졌다고 해도 내가 언제 부패할지 모르고 내가 언제 이 권력에서 끌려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움 속에서 살다가 이 세상을 마무리합니다. 권력을 예배하는 사람은 두려움 속에 살다가 죽습니다. 사람을 예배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과의 사랑이나 사람과의 우정이나 신임, 그 사람을 예배하는 사람은 배신을 맛보죠. 그리고 이별을 맛봅니다. 연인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합니다. 가족을 돌보기 위해서, 자식을 돌보기 위해서 인생을 헌신합니다. 그런데 모두가 해피엔딩으로 다 끝나지는 않죠. 가족들끼리 소송을 하고 이혼을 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5명이 결혼하면 1명이 이혼을 하는 곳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가장 이 세상 대한민국 그 5천만입니까? 5천만 인구 중에 5천만 명 중에 그 한 명을 골라가지고, 그중에 한 명을 골라가지고 결혼하는데 그 결혼에 실패를 하죠. 신기하죠? 그 중에 제일 괜찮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해가지고 결혼하는데 5명 중에 한 명이 이혼을 해요. 그런데 5명 중에 한 명을 이혼하는데 아마 5명 중에 3명은, 3명은 너무했나요? 5명 중에 2명은 이혼한 거나 다름없는 부부 생활을 합니다. 그게 현실이죠. 그게 현실이죠. 사람을 예배하는 것도 배신을 당하고 이별을 맛봅니다. 좋은 관계가 계속 유지된다고 해도 이별하죠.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별합니다. 이 사람과 천생연분 대피를 맺고 같이 영원히 살 줄 알았는데 내가 그래도 90살까지는 이 사람이랑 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40살에 먼저 가버립니다. 이별하는 거죠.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건 언제 올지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인간을 예배하는 사람도 평생 외로움과 그리고 쓸쓸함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영원한 사랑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신론자가 얘기한 거예요. 미국의 소설가 데이비드 포스트 월러스가 어떤 그 대학교에 가서 졸업식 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무언가를 예배한다. 우리가 하는 유일한 선택이란 무엇을 예배할 것이냐이다. 당신은 무엇을 예배하든 그것에게 산채로 삼켜질 것이다. 당신이 무엇을 예배하든 그 예배의 대상에게 산채로 삼켜짐을 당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돈을 예배하면 돈에 삼켜지죠. 권력을 예배하면 권력에 삼켜지고 사람을 예배하면 사람에게 삼켜지는 겁니다. 그 실예는 오늘날도 허다하게 우리가 주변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마땅히 예배해야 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엉뚱한 것을 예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눈을 뜨시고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우리는 엉뚱한 걸 예배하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 한 분, 이 세상의 창조주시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예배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예배해야 우리의 인생이 행복합니다.
아멘.
돈을 예배해야 내 인생이 행복해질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해야 우리 인생이 행복하다고요.
아멘.
다시 명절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명절 이야기. 부모님한테 고향에 내려와서 부모님한테 와서 부모님한테 절 드리고 손주 재롱 보여드리고 부모님과 못다 했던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서울에서 내려온다고 4, 5시간, 차 막히면 막 7시간, 8시간 차 운전해서 내려옵니다. 또 내려오면 그냥 바로 갑니까? 또 부모님 용돈 드려야죠. <laughs> 부모님 용돈 드린다고 봉투에 돈 넣어가지고 부모님한테 용돈 드려요. 그러니까 돈도 쓰지, 시간도 쓰지, 에너지도 쓰지, 아주 힘듭니다. 그죠? 그런데 행복하죠. 부모님을 만나서 이야기하고 손주 재롱 보여드리고 절 올려드리고 부모님 어깨 주물러드리고 하는 게 행복하죠. 마땅히 해야 될 걸 하기 때문에 행복한 겁니다.
아멘.
명절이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면 눈물이 나죠. 이 늙으신 부모님 또 고향에 놔두고 나 혼자 올라가야 되는구나. 눈물이 나죠. 그 시간 들이고 에너지 쓰고 돈 들이는 그 시간들인데 그게 행복한 겁니다. 마땅히 예배해야 될 상대를 예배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나 권력이나 사람을 예배하면 우리의 인생은 목마르고 갈급하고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마땅히 예배를 받으셔야 되는 하나님을 예배하면 우리의 인생은 참되게 행복하다. 그게 제 간증이요 제 고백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만 예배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의미가 있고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만 영원한 생명과 사랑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만 우리의 예배의 대상입니다. 하나님만 예배하시는 신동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스스로 존재하시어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또한 우리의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이 세상에 참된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